약간 구구콘? 근데 서동양 맛이 나는? 저 오늘은 이거 보이시나요? 베이징 덕도 시켰고 갑자기 라면이 먹고 싶은데 라면 먹으려고 한국 요리집 들어가 보니까 김치 돼지고기 볶음? 그게 있는 거예요. <laughs> 두루치기. 그래서 안 되겠다. 그럼 이거 안 먹을 수 없다. 봤더니 깍두기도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깍두기도 먹어야겠다. 깍두기 시켰지? 그리고 김치 시키고, 그리고 짜니까 밥도 한 공기 시키고, 그리고 메추리알 장조림 이것도 시키고, 수저도 시켜가지고 먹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처음 봐요. 먹을게요. 자, 당신의 눈동자에 Cheers. 뭐야? 아무것도 안 넣어도 맛있는데. 아, 짜. 삼겹살 김치에 굴소스를 넣었나봐요. 이게 무슨 맛이야? 도대체 무슨 라면이야? 약간 무슨 맛이냐면 김치 국물에 설탕을 엄청 많이 넣었는데 거기다가 라면 사리를 넣은 맛? 라면 맛이 전혀 안 나요. 김치국에 설탕을 엄청 많이 넣고 라면 사리 넣은 맛.
짜. 10시 22분? 오늘 계획은 그냥 집에서 쉬는 거 말고는 없거든요. 이따 저녁에 뭐 쇼핑은 아니지, 마트에 장을 보러 나가거나 그런 거 빼고는 없어서 일단은 사실 저녁에 뭐 먹으면 다음날 잘 안 먹긴 하는데 오늘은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아침에 먹고 오늘 좀 더 쉬다가 주말을 즐겨보겠습니다. 레이스 맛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요. 토마토 맛인데 처음에 이게 뭐야 했는데 이게 진짜 술안주로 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 시간이 좀 되면, 지금 10시 반이니까 시간이 되면 오늘 아니면 내일 한번 네일 아트 해볼까 하거든요. 되면 말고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진짜 그냥 친구가 선물해줘서 처음 먹게 된 과자인데 진짜 맛있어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맛있는 사브레를 먹는 느낌? 이게 보시면 땅콩 보이나? 땅콩이 박혀있고 설탕이 막 뿌려져 있어가지고 진짜 달달하니 맛있어요. 저는 좀 유튜브 보고 청담국제고 보면서 저기 뭐냐 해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겉에는 진짜 맛있거든요. <laughs> 아침 풍경입니다. 여기가 저희 집 뷰예요. 저 앞에는 공원이 생긴다고 하는데 사실 언제 생길지 모르겠고요. 무튼 베란다는 없지만 그래도 저는 베란다를 잘 안 쓰긴 하거든요. 벌레를 싫어해서.
오히려 view가 나쁘지 않아요. 공사장 view긴 하지만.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어마어마. <gasps> 진짜 눈을. 와. 저 이런 비 처음 겪어봐요. 광저우의 날씨입니다. 이게 말이 돼? 대박이다. 오늘은 먹구름. 근데 저쪽만 보면 되게 밝거든요. 카메라가 조금 어둡게 나오는 것 같은데 살짝 <laughs> 먹구름 낀 거 빼고는 날씨 괜찮습니다. 전 출근하러 가볼게요. 후레쉬 왜 켜지지? 오늘의 출근룩. 저는 정말 편한 복장으로 가볼 거예요. 저희는 따로 복장을 이렇게 터치를 안 하는 편이라서 가볼게요. 안녕. 잘 먹겠습니다. 짠! 가지를 못 먹다니. 가지랑 저기 볶음밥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진짜 한 그릇 뚝딱이거든요. 한 그릇이 뭐야? 세 그릇 뚝딱. 좀 비주얼은 별로라도 이렇게 해놔야 먹기가 편하거든요. 아, 이거 진짜 밥이랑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마 호박 완자? 두부.
근데 요즘 일이 힘든 건 아닌데 회사에 막상 들어가 보니 막상 한국에서 갔더니 계약 조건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화나는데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이미 전 들어갈 때도 돈이 다 들어갔는데 지금 너무 마음이 안 좋습니다. 이게 맞나? 나는 이렇게 알고 왔는데 갑자기 이게 아니라네? 근데 그게 좀 큰 부분이란 말이죠. 왜 그렇지? 그냥 계약 조건이 너무 다 달라서 좀 당황스러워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온 마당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너무 화가 나요, 제 자신한테. 많이 현타를 넘어서 그냥 여러 가지로 힘든데 하소연할 사람이 별로 없죠. 해외에 있으니까. 제가 오겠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왜냐면 진짜 오늘의 OOTD. 오늘의 OOTD. 역시 제 방은 더럽고요. 오늘도 저는 편한 복장으로 출근을 합니다. 역시 택시 타고 갈 거고요. 그리고 빨리 여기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미니소 같은 데서 한 10원짜리 가방을 빨리 사서 그냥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려고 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럼 전 출근해보겠습니다. 안녕. 와, 진짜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오늘 진짜 오늘 같은 날 택시 안 타면 미친 거지. 와. 이렇게 매번 핑계를 댑니다.
너무 예쁘다, 근데. 눈부셔. 오늘은 건강검진 가요. 오늘 OOTD. OOTD를 할 것도 사실 없는데 갔다 올게요. 안녕, 늦었거든요.
请走左侧两车道。450米后，在红绿灯路口左转，请走左侧两车道。绿灯处有禁止并低坡压线拍照。前方经过学校路段，请减速慢行。